사과 적과를 하려고 합니다. 저는 주로 중심화가 크니까는 그 녀석 남겨놓고는 다 따버리는데, 지금 적과는 거의 다 하고 그 홍로 일본 나무 하나만 남았어요. 이 녀석도 더 크기 전에 적과를 해줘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아마 올해 적과 마지막 영상이 아닐까. 마지막이 아니죠. 처음 올리죠. <laughs> 사과 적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꽃을 많이 따줘 가지고 그나마 양이 좀 적어야 일이 좀 수월할 것 같아요. 얼추 적과 작업을 다 끝냈습니다. 그래도 미리 적화 작업을 해놔 가지고 일이 수월했네요. 한 나무 하는 데만 한 시간이 더 걸린 것 같아요. 그래도 깨끗하게 가지 정리하면서 적과까지 끝냈습니다. 이제 약살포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.